안녕하세요. 연결의 심리학입니다. 남성분들은 어떤 여성분께 다가가시기 전에 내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하시죠. 남성분들께서 가진 성적 욕구가 행동에서 아니면 내 언행으로 보여진다면 여자들이 불편해할 거야. 또 더 나아가서 나를 흉악범 범죄자로 낙인을 찍어버릴 거야. 이런 불안감을 느끼고 계시고 또 이런 식의 내용을 콘텐츠로서 떠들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으시죠. 그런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생활 속에서 여자랑 좀 잘 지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제 영상 보시면 됩니다. 두루두루 잘 지내면 뭐 좋은 거 아니겠어요. 저는 여자친구뿐 아니라 그냥 보통 여성분들과도 성격 모난 데 없이 좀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남성분이 되게 괜찮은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또 저는 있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사설이 좀 긴데 저는 뭐 수컷의 본능, 생존 전략 뭐 이런 말로 이야기를 끌어가거나 경영학 용어 이런 거 갖다 붙여서 분석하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무슨 이론, 무슨 욕구, 무슨 결핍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갖다 붙이는 거를 저는 낯간지러워서 못 하거든요. 아, 진짜 선수끼리 왜 이래. <laughs> 다 아시잖아요. 사실 무슨 욕구, 무슨 결핍 뭐 이렇게 하면 이 세상에 설명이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대학생 레포트 쓸 때도 요즘 이렇게 안 쓰실 텐데요. 아, 무슨 우리가 장사 하루 이틀 합니까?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일반 정말 어디 근본 없이 여자 꼬시는 이야기 하시는 분들과는 저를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여자라는 생물을 대하실 때 느끼고 계시는 두려움과 그 어색함들을 조금 걷어내실 수 있는 이야기들을 들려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성분을 유혹하고 싶다라면 성관계를 갖고 싶다는 마음을 들게 하시려면 내가 좀 배려를 먼저 해줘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동의를 하실 거예요. 근데 그 배려를 내가 어디까지 얼마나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선들은 각자 개인적으로 있으실 텐데요. 지금까지는 그게 확실하지는 않으셨겠지만 오늘 제 얘기를 들으신 다음에 아, 나는 여기까지만 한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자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선까지 배려를 하셨어요. 근데 거기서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 뒤에 뭐가 하나 있는데요. 그 뒤에는 아, 쟤는 그래도 좀 믿을만하구나 라는 생각까지 들게 하셔야지 그게 완전한 남자의 유혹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을 수가 없으시겠지만 연쇄살인범 같은 분들도 나름대로는 그 상대 여자에게 믿을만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여자를 꼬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걸 완전히 뭐 매력이나 언변이나 얼굴로 꼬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남성분들께 그 느낌을 어떻게 줘야 되냐, 이 벽이 되게 크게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요즘 남성분들께는요, 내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 공포가 되게 크거든요. 이게 이분들을 얼마나 짓누르고 있는가를 알게 되신다면 나이 든 남성분들께서는 진짜 슬프게까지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요즘 남성분들은 본인이 내가 성적인 생각을 갖는 그 자체를 아, 나는 왜 이런 인간일까? 뭐 이런 식으로 느끼시거든요. 여자와 성관계를 갖고 싶다고 생각하는 마음 그 자체가 근본적으로 소름 끼치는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계십니다. 그런 생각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셨기 때문에 이제 내재화가 된 건데요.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아무것도 잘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길에 나가면 여자라는 인간이 널리고 널리고 걸어 다니는데, 그런데 그 여자라는 생물을 보고 마주칠 때마다 뭔가 불편하고 또 나 자신을 부정하게 된다라면 불행에서 빠져나오실 수가 없게 되거든요. 이거는요, 뭐냐면요. 모든 남자가 여자에게 다가갈 때는 소름 끼치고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다. 여자를 불편하게 만들 가능성은 어떤 남자에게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차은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남자면 누가 다가가도 처음에는 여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된다라는 건 맞는 거고요. 하지만 경험이 쌓이면서 여자들이 나를 좀 편하게 느끼는 방법을 파악하시고 그 방법을 조절해 나가시면서 여자들하고 빠르게 말을 편안하게 트게 될 수가 있는 거고 잘 지낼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와 잘 지내는 이 기술을 익히시려면 내가 남에게 불쾌감을 줄 수도 있는 그 위험을 조금은 감수하셔야만 하는데요. 그래야 불쾌감을 주지 않는 법을 배울 수가 있고, 여자들에게 내가 배워야 될 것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여자의 말을 적극적으로 듣는 기술도 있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라는 게 여성을 유혹하는데 필수적입니다. 뭐 대화법이 있고 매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분석을 하시겠지만 어떤 대화법을 가지고 어떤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계시건 간에 이 두 가지가 없다면 여자를 꼬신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떤 남성분들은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이시고 또 패배주의적인 태도를 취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제 말을 들으시면서도 느끼실 수가 있겠지만 내가 불쾌한 사람으로 비춰질 위험을 감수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여자를 멀리하는 게 편하다, 나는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남자 여자로 대입이 돼서 그런 거지 내가 다른 집단을 접하게 될 때 적용되는 그냥 일반적인 원칙일 뿐인 거거든요. 여자에 대해서 피해 의식이 이렇게 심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처음 여자를 만날 때는요, 아, 얘는 여자가 아니라 나비족 아니면 어린애 아니면은 외국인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속한 집단이 아닌 다른 생물학적인 종족을 대하는 방식을 배우시는 거, 그들과 친해지는 방법을 알아가는 건 어차피 뭐 여자건 외국인이건 외계인이건 어린애건 본질적으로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처음엔 조심스럽게 다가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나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계속 안심을 시켜주셔야 되는 거지. 저희 집에 있는 햄스터 길들이는 데만도 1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인 여자가 낯선 남자가 다가오는 데 대해서 두세 번 본 다음에 경계를 바로 풀어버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에 대한 피해 의식이 이 정도로 있으시다면 아무것도 해나가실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정파예요. 이게 기본이고 세상을 살려면 배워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시고 적극적으로 경청하시지도 않는다면 이 외에 어떤 전략을 쓰셔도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위험을 느끼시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외국 남자들도요, 정말 두려워하는 단어가 있는데 <laughs> 그건 바로 소름 끼친다라는 단어예요. 걔네들은 이 creepy하다는 단어에 정말 경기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 소름 끼친다라는 말 때문에 서양 모쏠들은 아예 방 밖으로 나가질 못하고 강제적으로 순결을 지키게 된다라고 할 정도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처음 대할 때 느끼는 공포, 어색함, 이 부조화라는 건 한국 남자들만의 문제도 아니고 외국 여자들도 어차피 똑같이 모솔에게는 <laughs> 불쾌함을 느낀다는 겁니다. 처음 다가오는 남자를 보고 경계하는 건 전 세계 모든 여자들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경험이 적으신 분들의 경우 이러한 경계심, 내가 불쾌하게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두려움을 떨치시려면 내 의도 속에는 욕구라는 것도 있지만 공감을 해주고 싶은 면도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욕구가 있지, 있어. 하지만 여자에게 상처를 줄 의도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의도는 없어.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전체 맥락 속에서 외모에 관한 이야기는 없고요. 외모가 중요한 것도 아닌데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면 그러면 소름 끼친다라는 건 도대체 무엇에 대한 반응인 걸까요? 소름 끼친다는 건 어떤 맥락 같은 거거든요. 낯선 사람이 말없이 여성의 허리에 팔을 갖다 댄다라는 건요, 암묵적인 우리 사회의 룰을 침범하는 행위거든요. 그래서 그 노골성이 소름 끼치는 거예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경계라는 것이 있는데 그 경계를 노골적으로 무시할 때 우리가 소름 끼친다라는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여자 얼굴을 빤히 쳐다보시면 소름 끼칠 수가 있는 거고, 아무 사이도 아닌데 집 주소를 물어보신다면 소름 끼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나 자신을 소개하면서 악수를 청한다거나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몸이 이렇게 닿는다거나 우연히 눈이 마주치는 거, 대화 중에 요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팔을 툭 치는 것은 소름 끼치는 행동은 아닌 거예요. 남자들은 다 똑같이 여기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점점 더 노골적으로 내 관심을 표현해 나가시면서 장난의 수위를 높여 가시면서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면 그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뭐 같이 어디 어디 가볼까? 밖에서 한번 만나볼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 마지막에 허리에 손을 갖다 대신다면 여기에는 소름 끼치는 부분이 1도 없습니다. 그래서 외모가 좀 못생기셨을수록 자만추로 사람을 만나셔야 되는 거고, 사회적으로 사람이 만나서 거기서 서로 장난을 하다가 매력을 느끼고 서로 대화를 하고 이런 데는 외모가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대학 다닐 때 친하게 지내는 남자가 없었는데요. 제가 원래 남자친구나 남자 지인도 없고 성격이 철벽을 좀 많이 치기는 하는데, 근데 제가 그걸 떠나서 인상이 되게 차가운 편이고 또 실제로 만나보면 말투도 이래가지고 말 걸기 쉬운 인상도 아닌데다가 <laughs> 결정적으로 제가 항상 뭘 바쁘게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호감을 가지신 분이 뭐 있으시기야 있으셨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말을 걸거나 다가오거나 차 한잔 하자고 하는 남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에게도 친하게 지내는 남자가 한 명은 있었는데요. 근데 굳이 걔 외모를 따지면 걔는 좀 많이 과체중이고 키도 크지 않고 외모가 잘생긴 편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여자 정보가 좀 없는 편이에요. 여자들만 아는 학교와 카페, 뭐 핫한데, 여자어, 요즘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연예인, 브랜드, 뭐 향수 이런 거를 잘 모르는데 저희가 둘 다 샤이니를 <laughs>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샤이니 얘기를 하고, 또 걔가 여초과였어요. 그래서 여자애들 정보 같은 걸 되게 많이 알고 여자애들도 아는 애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한테 뭐 그런 얘기들 알려주고, 그래가지고 제가 제 친구들 <laughs> 만나잖아요. 그러면 맛있는 집, 센스 있는 집, 요즘 핫한 집 막 추천해주면서 그 맛집 자랑 행세를 꽤 오래 했거든요. 걔를 만나면 이야기할 거리도 되게 많고 걔가 성격이 엄청 좋고 집도 저희 근처 살아가지고 친하게 지냈는데요. 걔가 사람을 워낙 그렇게 잘 맞춰주는 애라서 저는 걔를 볼 때 애가 외모가 좀 별로이지만 여자 못 만날 일은 절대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저에 대한 호감이 없었지는 않았겠지만 저랑 나이 차이도 조금 있고 그래서 어차피 잘 될 그런 건 없었습니다. 사회적인 상황으로 엮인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만난 여자를 꼬시는 건요, 외모랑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처음 만난 여자를 꼬시는 것보다는 같은 집단에 있는 여자를 꼬시는 게 더 쉽습니다. 거기에는 장난의 수위를 조금씩 올려가시는 기술과 여성분이 거절하셨을 때 그 거절을 데미지 없이 받아들이는 능력이 필요할 뿐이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데요. 거절했을 때 상처를 받으신다면 그걸 여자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장난의 수위를 올려보기도 전에 아, 쟤 상처받았네. 아주 미안한데, 아, 귀찮다. 미안함을 느껴버리시게 되면 이렇게 도망가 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사이에서 거절에 대해서 상처받지 않으시는 거 정말 정말 중요한 거고, 제 이전 영상에 이 얘기를 제가 열심히 찌끄려 놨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 여자의 성적 욕구라는 건 아, 남성처럼 바로 성적으로 흥분해서 성관계를 갖는 그런 건 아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신다면 공들여서 이렇게 작업을 치시는 건 헛일이 아니다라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성공률이 좋으신 분들은 이 짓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아, 그냥 뭐 이거 어차피 해야 되는 일, 뭐 이런 자기 확신이 있으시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슉 빨리 해버리시는 것 뿐이지, 그 사람들에게 그 과정 자체와 나와는 전혀 다르다. 이게 되게 쉽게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아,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아, 자존심 상하는데? 내가 끝까지 해야 돼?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 사람이랑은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예요. 이 생각을 하시면서 남녀 관계라는 거에 대한 이해를 가지시고 조금이라도 기술을 갖추시게 되는 것만으로도 나 자신의 욕망을 남에게 불쾌하지 않게 느껴지도록 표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압박감을 주지 않으면서도 장난을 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서 여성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남자는 점점 덜 불쾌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고요. 여기에는 외모가 전혀 상관없습니다.